바로 뛸 수 있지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자전거 오랜만에 타고 왔네요.
오늘 뭐 할 거예요?
오 킬로미터 달리기.
오 킬로미터 챌린지 할 겁니까?
어, 챌린지.
오케이.
오늘, 오늘 엄청 걸어,
어, 우리 이제 오 킬로미터
어.
엄청 알아다.
달리기 챌린지.
오랜만에 하지? 엄청 안 하다가.
어, 이제 하는 거야.
화이팅!
어. 자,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자, 오빠 했어, 하윤이는.
어, 왜?
Let's, let's get it.
Let's get it!
동준아. 하윤아. Bye.
아, 오토바이 조정인 것 같은데?
Let's go.
오토바이. <laughs> 자전거.
어, 그래가지고 엄청 힘들었고.
동준이.
응.
아, 우리, 우리,
동준이.
아빠.
오, 오 점 육삼 킬로미터 뛰었어.
나는?
어?
나도?
다 같이, 어.
다 같이.
터치해봐. 시계 터치해봐. 시계 터치해봐. 보이지?
오, 왜 심장도 뭐야, 심장?
뭐야?
어, 심장 이만큼 뛰었다고. 잘했어.
오빠, 아, 아니, 아빠 왜 여기 엄, 바보?
여기 봐봐. 따봉 한번 해줘, 따봉. 따봉. 따봉, 오케이, 끝.